여러분, 경외함이란 무엇입니까? 경외함은 사전적으로는 어떤 특정 존재를 두려워하는 것으로 또는 심히 두려워하기에 떠받드는 것으로 표현됩니다. 하지만요, 우리 하나님께서 추구하시는 경외함은 결코 이렇게 두려움에만 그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추구하시는 경외함은 이에서 더 나아가 존재를 인정하기에 사랑하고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무슨 말인가 하면, 여러분, 만약 제가 전쟁을 치르다가 치욕스럽게 패배했고, 그래서 적군 대장의 칼이 목에 드리워진 채 그 앞에 무릎을 꿇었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저는 그러면 그 상황이 두려운 나머지 적군 대장을 또한 두려워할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은 상황을 인정하기에 두려운 것이지 적군 대장의 존재 그 자체를 인정하기에 두려운 것은 아니죠. 자, 그리고 이런 두려움이 우리 하나님께서 추구하시는 경외의 방식은 아닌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추구하시는 경외함이란 존재를 인정함이 먼저 선행되어야 합니다. 직접적으로 하나님을 예로 들면 계시되어 드러난 하나님의 영광, 가령 하나님의 무한하심과 독존하심을 인정하기에, 또는 하나님의 고결한 성품을 인정하기에, 이렇게 내가 하나님의 존재를 가치 있게 인정하기에 심히 사랑하게 되고, 또 심히 사랑하기에 내가 그분의 존재를 인정해드리지 못하거나 혹여라도 그분의 존재를 멸시하게 될까봐 두려워하게 되고, 이렇듯 존재를 인정하기에 사랑하고 두려워하는 것이 우리 하나님께서 추구하시는 당신과 우리 사이의 경외함입니다. 그래서 이 에덴 동산의 중앙, 그 가장 중요한 곳, 당신의 존재를 인정하고 사랑해야만 범하지 않을 수 있는 선악과수를 심고 이를 통해서 사람과 관계를 맺으신 것입니다. 단순한 두려움이 아닌 것이죠. 자, 그리고 여러분, 이런 경외함은요, 사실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서 뿐만 아니라 우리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도 이루어져야만 하는 것입니다. 서로가 서로의 존재를 가치 있게 여겨서 사랑하고, 혹여라도 서로의 인격을 무시하거나 멸시하게 될까봐 두려워하며, 그렇게 서로를 존귀하게 여기는 경외함의 관계가 이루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자, 이를 위해서 하나님은 우리 모두에게 당신의 고귀한 형상을 주신 것이죠. 서로가 서로를 귀중히 여기고 또 서로의 형상을 지켜 보호하고 보존하라고요. 그리고 심지어 하나님께서도 우리 사람을 경외함으로 사랑해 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있는 당신의 형상을 그 누구보다 선명하게 발견하시니까요. 하나님은 당신을 닮은 우리의 존재를 도무지 인정하지 않으실 수가 없습니다. 존귀하게 보십니다.
이에 이 에덴 동산에서부터 우리의 존귀한 존재가 죄로 인해 망가질 것을 진정 염려함으로 곧 두려워함으로 경고하셨고, 또한 그 형상이 죄로 인해 망가졌음에도 다시 회복하고자 놀라운 복음의 사랑을 당신의 은혜로 택함받은 존재들에게 그 놀라운 복음의 사랑을 베풀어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듯 하나님도 우리를 경외함으로 사랑해 주십니다. 인자가 무엇이간데 말이죠. 곧 여러분, 경외함의 관계는 하나님의 사랑의 반영입니다. 우리가 온 세상을 채우며 추구해야 할 그 태초의 사랑입니다. 부디 그 사랑으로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또 우리와 우리 사이를, 또 나와 내 자아의 사이를 가득 채우십시오. 죄로 인해 망가진 사랑이 널브러진 이 세상에서 우리는 그렇게 존귀하게 사랑할 수 있길 간곡히 간곡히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아멘.